안녕하세요. 오늘은
했어?
이 진짜
아니야, 하고요. 하고 봐.
어벤져스 헐크버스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착한 놈이다가 헐크랑 싸우죠.
너 여태껏 봤지, 텔레비전. 너 여태 뭐 했어, 너?
주위를 둘러보겠습니다. 이렇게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.
그러니까 여태껏 논 거 아니야.
그리고 이렇게 이렇게
어?
헐크랑 싸울 땐 이렇게 하죠.
좀 전에 본 건 뭐야? 노락하고.
근데 원래 이거 빼고 이렇게, 원래 이렇게 싸우죠. 이렇게 이렇게 싸우기도 하죠.
많이 안 했어?
그죠? 이렇게 이렇게 내다가 이렇게 내다가 이렇게 이렇게 싸우기도 하죠.
하고 봐, 그냥.
그죠?
얼마나 걸리는데?
전 그냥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여름은 이게 여름입니다. 그리고 뒤에 제가 손 놓고 있는데 보이죠?
한 시간 해.
제가 딱 누르면 여기 잘 보세요.
너 어차피 밥 먹고 그러면, 어?
여기요, 여기요, 여기요.
더 오래 걸리잖아. 어떻게 할래?
제가 지금 손 밑에 대고 있는데요.
너 10분만 보고.
이걸 누르면 보라색 빛이 납니다. 밖에 지금 진짜 시끄럽네요. 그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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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헐크버스터의 동영상을 다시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핑핑핑핑. 그리고 이걸 안 보여드리나요? 여기 뿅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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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하늘에서는 이걸 발사해서 싸우고 여기 땅에 있을 때는 이걸로 싸웁니다. 그리고 옆에 이것도 있습니다. 이거. 그럼 이제 헐크버스터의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